저녁에, 아니 새벽에 같이 가는 걸로. 제가 벌써 치매가 됐습니다.
나는 이만 당신을 위해 춤춘다.
치매가. 치매가 와서
어서 오렴. 나의 제물들아.
다 먹자.
뜨거.
밟아주겠어!
또 쏜다. 한 발 일격으로 끝낸다.
난 알아.
아, 뜨거. 공간 단축 해킹 완료.
네가 뭘 생각하는지.
좀 뜨거울 실력 최대다. 출력 최대다. 머리 탄약은 충분하다.
전 아직 그게 없어요.
편히 잠들어라.
막타라 저도 갖고
빨리.
고통을 즐겨.
싶 <coughs> 갖고 싶네요. 막타.
충전 완료.
집중하는 게 좋을걸?
네.
죽기 싫으면 한 발 더. 벌집 제작 개시. 충전 완료. 최종 무장 가동.
울부짖으렴.
나도 간다! 아이고, 너무 늦었네요.
체포 발사. 가라.
괜히 썼다.
청소할 시간이다. 이걸로 작전 뜨거. 공간 고속 이동.
공간
불꽃놀이의 시작이야.
일격으로 끝낸다. 벌집 제작 개시. 일격으로 끝낸다.
빨리 부수자. 으아.
도망쳐보렴.
머리 공간 단축. 또 쏜다. 또 쏜다.
밟아주겠어!
전탄 발사. 꽈가가강. 탄약은 충분하다.
비명을 질러라.
편히 잠들어라.
더 크게!
완료. 쏘고 또 쏜다. 혼자 있고 싶다. 일격으로 끝낸다. 출력 최대다. 또 쏜다.
집중하는 게 좋을걸?
궤도 폭격 개시. 위성 해킹 완료. 폭격 개시. 무장 완료. 자연스러워.
울부짖으렴.
전탄 발사. 꽈가가강. 아 뜨거. 충전 완료. 일격으로 끝낸다. 한 발 벌집 제작 개시. 공간 단축.
으아, 포션 없다!
충전 완료. 자연스럽다. 빨리. 한 발 더.
밟아주겠어!
탄약은 충분하다. 굿바이 베이비.
자, 날 위한
네, 잠깐 님에게 맡기겠습니다.
고속 이동.
제물이 되는 거야.
일격으로 끝낸다. 빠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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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료. 빛이 되어라.
더 뜨겁게 즐기자고.
오잉?
오케이. 또 이동 사격 개시. 청소할 시간이다.
도망쳐보렴.
혼자 있고 싶다. 뜨거. 탄약은 충분하다. 공간 단축. 한 발 더.
도망칠 곳은 없어.
혼자 있고 싶다. 고속 이동.
네.
빠샤 빠샤 빠샤.
집중하는 게 좋을걸?
빠샤 한 발 더. 한 발 더. 위성 해킹 완료. 머리 좀 식혀라. 이동 개시. 위성 해킹 완료.
으아, 나 죽어.
울부짖으렴.
포격 개시. 개시. 귀를 막아라. 막아라. 이 공간 충전 완료.
이걸로 전쟁을 비명을 질러라. 더 크게!
한 발 무장 완료. 자연스럽다. 최종 포격. The end. 충전 완료.
불꽃놀이의 시작이야.
혼자 있고 싶다.
으아.
오케이. 약했노. 또 쏜다.
간다! 어? 뭐죠?
동체 과열됨. 전투 탄약은 충분하다.
육을 못 눌렀어, 육.
는 자폭 시퀀스 취소. 작전을 재개한다. 여기는 티나. 작전을 재개하겠다.
으,
머리 혼자 있고 충전 완료.
집중하는 게 좋을걸?
파이어! 한 발 더. 뜨거. 오케이.
육을, 육을 눌러, 눌렀어야
궤도 폭격 개시. 아, 뜨거.
울부짖으렴.
했는데.
완료. 파이어. 위성 해킹 완료.
밟아주겠어!
폭격 개시. 입자 발사.
어?
가라.
야!
변경. 벌칙 제작 개시.
난 알아.
아이고, 나 죽어.
일격으로 끝낸다.
누가 뭘 생각하는지.
완료. 빠샤 빠샤 빠샤.
전 소금물이 아니기 때문이죠.
자, 날 위한 제물이 되는 거야.
포격 개시. 귀를 막아. 빛이 되어라. 쏘고 한 발 더.
자, 밤이 깊어졌어. 자, 날 위한 제물이 되는 거야.
네.
혼자 있고 머리야.
아직 힘이 부족해.
쏘고 또 쏜다.
집중하는 게 좋을걸?
일격으로 끝낸다. 충분하다. 파이어. 또 쏜다.
일격으로 완료.
전탄 발사.
으악!
일격으로 끝낸다. 락앤롤. 아, 뜨거. 충전 완료. 일격으로 끝낸다.
불꽃놀이의 시작이야.
혼자 있고 싶다. 쏘고 한 발 더. 벌칙 제작 개시 가동.
탄다!
위성 해킹 완료.
이번엔 탔다! 아니, 근데 이쪽을 때리고 있으면 어떡해.
폭격 화약 냄새가 진동한다. 고속 이동. 입자포 발사. 가라. 선물이다.
<laughs> 도망쳐보렴.
쏘고 또 쏜다. 슈 탄약은 충분하다.
내 영혼의 제물로 나는 부활하리라.
됐네요, 이번엔. 아! 아이고, 안 되나, 이게?
나의 황홀한 악몽으로 너희의 시시한 세계를 불꽃놀이의 시작이야.
회피 기동. 선물이다. 파이어 한 발 더. 좀 뜨거울 거다.
악몽이 절정으로 치닫고 있어.
디용?
여기는 티나. 충전전을 재개하겠다. 좀 뜨거울 뜨거울 거다.
어? 어?
머리 빠샤 빠샤 좋다.
오잉?
빠샤. 한 발 더. 고속 이동.
화약 냄새가 진동한다.
청소 시간이다. 아 뜨거. 출력 최대다. 완료.
아야, 아야, 아야! 안 돼!
제 과열됨. 전투 행 일격으로 끝낸다. 쏘고 한 발 더.
집중하는 게 좋을걸?
냄새가 진동한다. 궤도 폭격 개시.
한 판에서
청소 시간이다. 작전을 재개하겠다.
놀아주는 건 이제 끝이야!
두 번이나
청소 시간이다. 공간 단축. 아 뜨거. 한 발 일격으로 끝낼 탄약은 충분하다.
고통을 즐겨봐!
굿바이 빠샤 빠샤 빠샤.
파이어.
포격 개시. 빠샤 한 발 더. 위성 해킹 최종 무장 가동.
다 쏜다!
좀 더 아파해!
귀를 막아라.
악몽은 결코 끝나지 않아.
아,
입자포 발사. 가라.
뭔가 고생했네요, 굉장히.
혼자서 추는 춤은 외로운 거로군. 벌칙 제작 개시. 완료. 한 발 더.
아니,
일격으로 끝낸다.
지금이라도 가실? 아까 전에 같이 가자고 했는데 도망치시더군요.
공간 단축. 또 쏜다.
그래서
받아둬라. 완전 소각이다.
잠깐만요. 지금 자, 빅딜. <laughs> 빅딜로 예. 어,
머리 좀 공간 단축. 자연스럽다. 한 발 더.
네, 마을로 복귀하죠.
텅 빈 화약 냄새가 진동한다.
네,
굿바이 선물이다. 위성 해킹 완료.
오실 거라고 믿습니다.
개시. 벌칙 제작 개시. 귀를 막아라.
춤도 잘 추고 버스도 잘 타는 패도 둘 태워주시죠, 얼른. 십 분? 잠깐만, 그럼 한 판 더 들고 와도 되겠는데? 자, 일단 한 판 봅시다.
나는 너를 기다려왔어. 아주 오랫동안.
액! 깡.
내가 멈춰도 날 기억해 주겠나?
아이고.
내 악몽에 온 걸 환영해.
울부짖으렴.
또 쏜다.
네, 그렇습니다.
선물이 벌집 제작 개시. 공간 단축. 벌 또 개시.
인간이 아니니까 어렵습니다.
좀 뜨거운 무브 무브 무브.
얘는
청소할 시간이군.
인간이 아니니까 여왕님은.
뜨거. 혼자 있고 싶다. 쏘고 또 쏜다. 포격 개시.
밟아주겠어.
귀를 막아라. 궤도 폭격 개시. 궤도 폭격 개시. 뭐야? 완전 소각이다.
네가 뭘 고통을 즐겨봐.
하지만 버스가 없죠. 지금 버스 타고 싶어도.
변경. 또 쏜다.
비명을 질러라. 더 크게.
좀 뜨거운 또 쏜다. 차가운 게 좋다. 화약 냄새가 진동한다. 좀 뜨거운 일격으로 끝낸다. 또 쏜다. 벌집 제작 개시.
집중하는 게 좋을걸?
완전 소각이다. 청소할 시간이다. 아 뜨거 뜨거. 차가운 게 좋다.
울부짖으렴.
네, 저는 죽는 걸 봤습니다.
출력 최대다. 북 시퀀스 취소. 작전을 재개한다. 쏙 또 쏜다. 일격으로 끝낸다. 무브 무브 무브. 일격으로 끝낸다.
<laughs> 도망쳐보렴.
벌집 제작 개시. 출력 최대다. 한 발 더. 이동 사격 개시. 한 발 더. 일격으로 끝낸다. 포격 탄약은 충분하다.
비명을 질러라.
귀를 막아.
더 크게.
이동. 위성 해킹 완료. 위장 전폭격 개시. 과가가강. 충전 또 쏜다. 최종 무장 가동.
불꽃놀이의 시작이야.
아!
궤도 폭격 개시.
내 결정기
급바. 입자포 발사. 이걸로 전쟁을 끝내겠다.
간다!
좀 뜨거운 머리 탄약은 충분하다.
요렇게럼 전술적으로 타는 거죠.
선물이다. 이걸로 작전 시퀀스 취소.
특결기는.
집중하는 게 좋을걸?
작전을 재개한다. 충전 빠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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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샤. 오케이. 락앤롤. 아 뜨거. 또 쏜다. 혼자 있고 싶다. 선물이다. 아 뜨거. 한 발 더. 일격으로 끝내는 완전 소각이다.
좀 더 아파.
안돼!
패턴 변경. 파이어. 포격 벌집 제작 개시. 귀를 막아라. 파이어. 일격으로 끝낸다. 귀를 막아라. 꽝. 화약 냄새가 진동한다. 완전 공간 단축. 한 발 더.
아하.
날 위한 제물이 되는 거야.
궤도 포격 개시. 되어라. 급바.
더 뜨겁게 즐기자고.
공간 단축.
비명을 질러라.
여왕님이 피가 줄지 않아요.
화약 냄새 한 발 더. 개시. 공간 단축. 또 쏜다.
여왕님.
일격으로 끝낸다.
울부짖으렴.
빠샤 빠샤 빠샤. 충전 완료. 청소할 시간이 또 쏜다. 일격으로 끝낸다. 공간 단축.
불꽃놀이의 시작이야.
아, 불꽃놀이 또 나왔어.
완전 소각이다.
으아.
쏙 한 발 더.
어?
치명적 손상.
또 버튼 또 잘못 눌렀어.
자폭을 준비. 여기는 티나. 한다. 작전을 재개하겠다. 충전 시퀀스 취소. 작전을 재개한다.
밟아주겠어.
오잉?
아 뜨거. 최종 무장 일격으로 끝낸다.
울부짖으렴.
무브 무브.
비명을 질러라.
충전 완료.
더 크게.
아니 잠깐만.
혼자 있고 싶다. 오케이. 락앤롤.
너흰 이제 내 거야.
한 발 더. 위성 해킹 완료. 이걸로 전쟁을 끝내겠다.
간다.
최종 포격. 혼자 이동.
발사.
한 발 더.
백밖에 안 달아요.
화약 냄새가 진동한다. 한 발 더. 선물이다. 빛이 되어라.
무장 완료.
자, 머리 좀 일격으로 끝낸다.
이 노답
또 쏜다. 빠샤 빠샤 빠샤.
집중하는 게 좋을걸?
티나를 구해주실 분이
완료. 한 발 더. 화약 냄새가 진동한다.
일격으로 끝낸다.
빨리. 전탄 발사. 꽈가가가 뜨거.
필요합니다.
전탄 발사. 충전 완료. 청소 시간이다. 충전 완료.
불꽃놀이의 시작이야.
진업약, 아, 티넘약, 티넘약.
위성 해킹 완료. 일격으로 끝낸다. 개시.
으아! 또 잘못 눌렀어.
치명적 완전 상. 자폭을 준비한다. 여기는 티나. 작전을 재개하겠다. 머리 좀 차가운 게 작전을
여기는
이거 이러다 못 깨는 거 아니에요, 막?
재개하겠다. 청소할 시간이다. 공간 단축. 아 뜨거. 쏘고 한 발 더.
울부짖으렴.
일격으로 끝낸다.
무브
빛이 되어라.
자, 날 위한 제물이 되는 거야.
청소할 시간이다. 아 뜨거. 혼자 있고 싶다. 충전 완료. 쏘고 또 화약 냄새가 진동한다. 벌칙 제작 개시.
<laughs> 도망쳐보렴.
으악! 잘못 눌렀어.
빨리 일격으로 끝낸다.
도망쳐보렴.
쏘고 한 발 더. 이동 사격 개시.
도망칠 곳은 없어.
차가운 게 좋다. 고속 머리 화약 냄새가 진동한다.
집중하는 게 좋을. 밤이 깊어졌어.
<laughs>
자, 날 위한 제물이 되는 거야.
충전 완료.
서금물님이 그럴 일은 없다고 하십니다.
네 영혼을 제물로 나는 부활하리라.
빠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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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샤. 일격으로 끝낸다. 청소할 시간이다.
저는 아직
불꽃놀이의 시작이야.
한 발 더 받아줘라.
중급물이라서, 아니 맑은 물이라서
화약 냄새가 진동한다. 한 발 더. 이걸로 전쟁을 끝내겠다. 충전 완료. 일격으로 끝낸다. 입자포 발사. 자폭 시퀀스 취소. 작전을 재개한다.
이제 그만 죽으셔야 돼요.
도망쳐보렴.
일격으로 끝낸다. 위성 해킹 완료. 최종 무장 가동.
도망칠 곳은 없어.
포격 개시. 최종 귀를 막아라.
울부짖으렴.
디엠 출력 최대. 빠샤 빠샤 빠샤. 오케이.
집중하는 게 좋을걸?
로켓맨. 아 뜨거. 머리 꽝. 혼자 있고 싶다. 충전 뜨거울 거다. 청소할 시간 벌칙 제작 개시. 아 뜨거. 머리 충전 완료.
비명을 질러라. 더 크게!
파이어 좀 뜨거울 거다. 또 쏜다. 또 일격으로 끝내요.
너흰 이제 내 거야.
아,
빛이 되어라. 빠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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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샤. 좀 뜨거울 거다.
너
또 쏜다. 오케이. 궤도 폭격 개시. 포격 개시.
좀 더 아파해!
뜨거. 귀를 막아. 전탄 발사.
네 영혼을 제물로
꽈가가가.
으아.
나는 부활하리라.
이번엔 불불도 있겠죠?
머리 혼자 있고 싶다.
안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안 될 것 같아요, 이거. 아, 되나? 안 되네.
나의 황홀한 악몽으로 너희의 시시한 세계를 집중하는 게 좋을걸?
역시.
공간 단축. 오케이. 락앤롤.
으악.
울부짖으렴.
여기는 티나. 작전을 재개하겠다. 쏘고 한 발 더. 충전 완료. 좀 뜨거울 거다. 아 뜨거.
악몽이 절정으로 치닫고 있어.
과, 과연.
궤도 폭격 개시. 일격으로 끝낸다. 무장 완료.
밟아주겠어.
한 발 더. 또 위성 탈출
울부짖으렴.
안 돼!
폭격 개시.
난 죽기 싫어.
너희는 이제 내 거야.
충전 완료. 최종 무장 발동.
간다.
가라.
네.
머리 좀 식혀라. 탄약은 충분하다. 벌집 제작 개시. 고속 이동. 한 발 더. 일격으로 끝낸다.
저희도 아직 깰라면은 시간이 좀 필요합니다.
이제 끝이야.
오케이.
울부짖으렴.
락앤롤. 벌집 제작 개시. 아 뜨거. 되어라. 청소할 시간이군. 머리 좀 식혀라.
밟아주겠어.
한 발 더.
울부짖으렴.
로봇 충전 완료. 빛이 되어라. 파이어 포격 개시.
난 알아.
일격으로 끝낸다.
네가 뭘?
파이어 또 쏜다.
으아.
탄약은 충분하다.
깼네요.
악몽은 결코 끝나지 않아.
역시 엑셀입니다.
혼자서 추는 춤은 외로운 거로군.
스페이스가 나갔, 나갔답니다.
머리 꽝!
저 자꾸 일 번이랑 Q랑 잘못 눌러가지고. 그러게 말이에요. 어제도 무한 엘리베이터에서 저스트카드 열심히 쓰시더만 끝내 스페이스를 고장내 버리셨네요.
신강고 학생회에 들어올 생각 없나요?
꽥.
신강고 학생회에 들어올 생각 없나요?
엘베도 가야 되긴 가야 되는데 이 캐릭은 못 가요. 가려면은 나타 데리고 해야 되는데 일단 무적형부터 다 돌고
이리 와서 저랑 잡담이나 나누세요.
나타를 가고 해야겠네요. 아니, 얼른 오시죠.
신강고 학생회에 들어올 생각 없나요?
자, 파티 초대.
신강부 학생회에 들어올 생각 없나요? 신강부 학생회에 들어올 생각 없나요?
<laughs> 아니, 어디서 뉴비인 척을 하시나요, 지금?
아직은 성장기니까 키도 좀 더 클 거라고요.
버스 타고 싶다고 지금 거짓말까지.
나는 너를 기다려왔어.
이러시면 안 됩니다.
아주 오랫동안.
오잉? 없으셨어. 걸어다니는 건 좀 힘들긴 하죠. 우리는 대중교통을 이용, 이용해야 합니다. 자, 드라이버 무저갱, 에?
아직은 성장기니까 키도 좀 더 클 거라고요.
두 판 부탁합니다. 되셨나? 어디 계신 거지?
나의 황홀한 악몽으로 너희의 시시한 세계를 삼켜주겠어.
아, 파티말로 하시, 얘기를 하셨군요. 자, 자자, 얼른 갑시다. 아니, 저는 일단 당연히 아니고 세 명 중에 두 명이 아니란 말이에요.
나는 인형. 당신을 위해 춤춘다.
그나저나 부캐인데 레압을 가지고 계시다니.
자, 이리 와서 내 품에 안기렴.
역시
울부짖으렴.
저도 춤이나 출까요?
따위 일격으로 끝내는 약한 너.
네가 뭘 생각하는지.
귀도
밟아주겠어. 즐겨봐.
이때 도록 하죠.
집중하는 게 좋을걸?
벌칙 제작 개시. 아 뜨거.
울부짖으렴.
일격으로 끝낸다.
도망쳐보렴.
일격으로 끝낸다.
비명을 질러라.
춤 잘 추는 서군물님.
더 크게.
벌칙 제작 개시. 머리 좀 식혀라. 파이어 한 발 일격으로 끝낸 벌칙 제작 개시. 물 청소할 시간 공간 단축. 차가운 불 뜨거. 한 발 일격으로 끝낸다.
불꽃놀이의 시작이야.
머리 좀 식혀라.
아, 어디가?
충전 완료. 벌칙 제작 개시. 또 일격으로 끝내는 전쟁을 끝내겠다. 차가운 불. 입자포 발사.
아싸! 그나저나 뭔가 없나?
자, 날 위한 제물이 되는 거야.
왜 이렇게 약하지?
더 뜨겁게 즐기자고.
삼 인팟이 되면 얘도 데미지가 세지나봐요.
울부짖으렴.
개시 시간이 귀를 막아.
아, 데미지래. 체력이 좋아지나봐요.
충전 완료. 머리
밟아주겠어.
일격으로 끝내는 해킹 완료. 폭격 귀를 막아라.
자, 날 위한 제물이 되는 거야.
완전 소각이다.
자, 밤이 깊어졌어.
벌칙 제작 개시.
야, 버스 드라이버 운전 잘한다.
날 위한 제물이 되는 거야.
아주 안정적인데요?
화약 냄새가 진동한다.
편안해. 흔들림 없이 아주.
벌칙 제작 개시.
비명을 질러라. 더 크게.
또 완료. 청소 시간이다. 또 일격으로 끝낸다. 뜨거 위장 완료.
영혼의 제물로 나는 부활하리라.
으아,
악몽이 절정으로 치닫고 있어.
충전 완료.
집중하는 게 좋을걸?
위성 해킹 완료. 귀를 막아라. 위성 해킹 완료. 아 뜨거. 전폭 발사. 꽈가가강.
울부짖으렴. 몰아주는 건 이제 끝이야.
고속 주정부정 가동.
밟아주겠어. 울부짖으렴.
서군물님 죽는다!
완료. 입자포 발사.
다음엔 더 기분 좋게 해줄게.
가라. 혼자서 추는 춤은 외로운 거로군.
잔상입니다.
아, 에이.
마른 하늘의 날벼락입니다.
내가 멈춰도 날 기억해 주겠나?
잔상입니다.
자, 이리 와서 내 품에 안기렴.
이번 역이 종점입니다.
공간 약한 목 변경.
밟아주겠어.
뜨거.
공속 이동. 일격 일격 끝낸다.
나 왜 aerial 뜨고 있는 거죠?
또 쏜다. 전력 최대다.
고통을 즐겨봐.
뜨거.
집중하는 게 좋을걸?
Aerial이 뜨면 안 된다고요.
궤도 폭격 개시. 벌칙 제작 개시.
도망쳐보렴.
쏜다. 일격으로 끝낸다.
울부짖으렴.
충분하다. 머리 한발 더. 출력 최대다.
밟아주겠어.
벌칙 제작 개시. 빠샤 빠샤 빠샤. 한발 더.
비명을 질러라. 더 크게.
또 일격으로 끝낸다. 탄약은 충분하다. 선물이다. 벌칙 제작 개시.
아이고.
자, 날 위한 제물이 되는 거야.
고속 이동.
더 뜨겁게 즐기자고.
충전 완료. 빠샤 빠샤 빠샤.
울부짖으렴.
빠샤. 빨리 또 쏜다. 이동 사격 개시. 일격으로 끝낸다.
집중하는 게 좋을걸?
탄약은 충분하다. 위성 포격 완료.
왜 안 나가는 거죠?
궤도 막아. 혼자 있고 싶다. 귀를 막아라. 혼자 있고 싶다. 또 쏜다. 머리 좀 식혀라.
불꽃놀이의 시작이야.
궤도 폭격 개시.
안 돼!
굿바이. 출력 최대다. 이걸로 전쟁을 끝내겠다.
간다!
자, 밤이 깊어졌어.
오잉?
자, 날 위한 제물이 되는 거야.
The end.
됐어요. 아, 못하는 줄.
충전 완료. 빨리 아 뜨거. 빨리 아 뜨거. 일격으로 끝낸다.
비명을 질러라.
화약 냄새가 진동한다.
더 크게.
고속 이동. 쏜다. 빠샤 빠샤 빠샤. 받아둬라. 빠샤. 포격 개시.
아니, 버스 드라이버가
귀를 고속 이동.
밟아주겠어.
쏜다. 일격으로 끝낸다.
죽으셨어.
나는 부활하리라.
잔상입니다.
밤이 절정으로 치닫고 있어.
빨리 일격으로 끝낸다. 벌칙 제작 개시.
도망쳐보렴.
장전 완료. 장난 오케이. 화약 냄새가 진동한다. 또 쏜다. 완전 소각.
동료를 너무 믿지 마. 외톨이는 내가 데려가겠어.
하하.
머리 좀 식혀. 위성 해킹 완료.
역시 티나의 생존력은 세계 제일인데 죽었어요.
최종 무장 치명적.
집중하는 게 좋을걸?
준비 한다. 이걸로
또 생각 못했네요, 저거.
놀아주는 건 이제 끝이야!
자.
충전 완료. 머리 좀 식혀.
밟아주겠어!
일격으로 끝낸다. 빠샤.
아이고.
다음엔 더 기분 좋게 해줄게.
자폭 시퀀스 취소. 작전을 재개한다.
야, 버스 드라이버. 쾌속하고 편안한.
잔상입니다.
엘베가 아니라 형복 갑니까?
벌집 제작 개시. 파이어 또 쏜다.
형복은 이제 이 분 남았어요. 네.
차가운 게 좋다. 빨개 분신 생성 슈퍼 움직이면 쏘게. 벌써 쐈군. 유리 일성.